두통 오니까 보지 마. 종합 인물 맞추기 어떻습니까, 여러분들? 개 씹덕 애니 푸바오 맞추기. 나 진짜 미안한데 푸바오를 몰라. 그러니까 원본을 몰라. 푸바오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몰라. 그래서 맞출 수가 없어. 태극기? 뭐였지? 아, 한국인이 모르면 나락가는 인물 퀴즈? 이거 부비가 잘할 것 같다고 아까 한국사 딴 부비가 잘할 것 같다고 하던데 햇님이. 한번 해볼까요? 10개만 해봅시다. 한번 하긴 했는데 부비가 근데 또 궁금할 거 아니야? <laughs> 자, 맞추시면 됩니다. 부비스만 하면 돼. 우리 답 기다릴게. 우린 끝났어. 실화냐? <laughs> 이거 난이도 개헬이야. 정도전? 서희고요. 자, 다음! 아, 뭐야. 부비 생각한 게 아니지? 나락, 나락. 그래, 이게 이제 생각이랑 다르다니까? 검색해본다. 버스기사님. <laughs> 버스기사. 아, 근데 이거 함부로 치면 안 돼. 그럼 내가 나락이가. 함부로 치면은 제가 나락이 가기 때문에 치지 않겠습니다. 이걸 어떻게 맞춰? <laughs> 여러분들, 딱 제가 마지막으로, 진짜 마지막으로 처음부터 내릴게요. 말씀해 주신 것 중에 제가 땡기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아까 그분 보여주자 왈. 그분, 아, <laughs> 제임스. 부비, 아, 이거 보여줘도 돼. 이거 이름 보여줘도 돼. 부비 아시는 분이에요, 혹시? 혹시 아시는 형님이세요? 보여드려도 돼. 아, 봐도 몰라. <laughs> 봐도 몰라. 아, 예, 알죠. 뭐 하신 분이죠? 아, 여기 옆에 떠있네. 다른 분, 유명한 분? 그, 햇님? 햇님 별명? 햇님 별명?
햇님 별명? 그분 말씀하시는 거임? 어, 뭐야 저거. 아, 재채기 죄송합니다. 아, 재채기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비염. 부비 이분 누군지 아세요? <laughs> 이분 아까 퀴즈였거든요? 와, 이분은 내가.